안녕하세요. 엄배우 엄지영입니다.
좋아요, 구독.
열다섯 번째 사연 소개하겠습니다. 귀에서 곧 피나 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제발 제 친구 좀 말려주세요. 자랑질하는 제 친구 좀 말려주세요. 그 친구가 주로 하는 자랑은 남자친구 자랑, 남자친구가 선물 사준 자랑, 남자친구랑 놀러간 자랑. 참, 결국엔 남자친구 자랑이거든요. 아, 뭐 연애할 때야 다 좋으니까 한두 번 자랑 들어주는 거야 일도 아닌데, 문제는 자기 자랑하느라고 남의 말을 일절 안 듣는다는 거예요. 제가 듣다가 듣다가 도저히 못 참아서 그만 좀 하라고 눈치를 좀 주면은 잠깐 그만했다가 다시 시작되고, 그러다가 어쩌다가 제 자랑이라도 하게 되면 입을 막 삐죽삐죽삐죽 거리면서 불만 섞인 표정으로 또 자기 자랑을 이어간다니까요. 자기 자랑질에 남자친구 자랑질에 진짜 제 친구의 이 자랑질 그만하게 할 수 없는 생활연기는 없을까요? 저는 사연을 듣고 이야기 나누면서 극심한 피로를 느꼈거든요. 대단하십니다. 아, 음.
생활의 연기.
친구들 중에서 이렇게 자랑을 많이 하는 친구들이 적어도 한두 명은 있어요. 언제까지, 어디까지 들어줘야지? 라는 생각을 사실 누구나 다 하거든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꽤 오래된 친구고, 또 그 친구가 항상 남자친구가 생길 때마다 이런 자랑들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없을 때는 또 엄청나게 우울하대요. 피곤하다. 피곤해, 피곤해, 피곤해! 이런 경우에 어떤 방법이 좋을까? 혹시 좋은 방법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엄배우가 준비한 일단 이런 자랑들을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들어주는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에게 하는 거죠.
생활의 연기.
만약에 들어주지 않는다면 아무런 자랑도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할 맛이 안 나거든요. 어떠한 자랑을 막 늘어놓았을 때, 아 진짜? 야 대박이다. 어 진짜 멋있다. 야 니 남 진짜 짱이다. 이런 등등의 말을 하면 <laughs> 부러워가지고 막 듣는 것 봐. 야 너도 부럽지? 아, 진짜 어디까지 또 무슨 자랑을 하지? 이런 마음으로 막 한단 말이죠. 그런데 아무런 호응 없이 아무런 리액션을 하지 않으면 사실 할 맛이 안 나요. 음, 아, 좋았겠네. 그래서? 어, 그래. 뭐, 음, 좋네. 아, 잘 뒀다, 잘 뒀다. 응. 그래. 여기 뭐 맛있나? 어, 그래. 야, 남자친구 뭐 한두 번 자랑하냐. 아, 됐어, 됐어. 그만해. <laughs> 응.
먹자 먹자. 야, 배고프다 먹자. 사연자님도 귀에서 더 피나기 전에 치고 빠지시기 바랍니다. 너무 피곤해. 어, 꼴보기 싫어. 생활의 연기. 제가 해결책을 드리는 것 중에서 좀 자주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눈, 눈, 이, 이. 그랬을 때 과연 이 눈, 눈, 이가 통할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왜냐면 그 친구는 내 자랑이 아니라 내 남자친구가 나에게 어떻게 잘해주는지를 해주는 거잖아요. 이 사람이 아무리 내 자랑을 한다고 해도 그 친구 입장에서는 너는 이런 남자친구 없지? 아, 그런데 이 눈눈이가 통할 수 있는 거는 사연자님의 온전한 나의 자랑을 하면 통할 거란 생각이 좀 들었어요. 나만의 커리어라든가 나의 무슨 사회적인 면모라든가 아니면 내가 무언가를 정확하게 해냈다던가 나와 관련된 자랑을 하면 이 친구는 사실 그게 더 약간 그 뭐라고 하죠? 음... 컴플렉스라고 하나? 그 라이벌이라고 하나? 하여튼 그런 거에서 느끼는 거 있잖아요. 단어가 생각이 안 나. <laughs> 그 사람과 헤어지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나와 관련된 자랑은 뭔가 조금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 쟤는 저기까지 했네? 쟤는 저기까지 성공해냈네? 쟤는 저기까지 벌써 올라갔네? 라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아, 자괴감. 매번 하는 건 아니고 대신에 조금 더 재수없게 겸손하게 아, 이번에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좀 잘 될 것 같아. 아, 다 옆에서 도와주니까 잘 됐지. 뭐 남자친구 뭐 어쩌다고? 아, 선물 사줬구나. 어, 야, 나 그거 살 수 있을 것 같아. 눈눈이 네 자랑 말고 얘 자랑 말고 내 자랑 하시기 바랍니다. 헤어지면 끝이에요. 뭐 평생 뭐 그렇게 뭐 결혼하고 뭐 잘 살 것 같아? 결혼한다고 뭐 다 잘 사는 것도 아니고 결혼하면 연애 때만큼 잘해주지도 않아. 악담을 했네요. 죄송합니다.
생활의 연기.
그런데 이도 저도 다 해도 안 통하는 경우 있죠. 우리의 우정을 생각한다면 조금 단호하게 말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알겠어, 알겠어. 네 남자친구 좋은 것도 알겠고 잘난 것도 알겠으니까 그만 좀 해라. 아, 진짜 오랜만에 우리 만나가지고 네 남자친구 자랑밖에 안 했어. 우리 사는 얘기도 좀 하자. 응? 알겠지? 근데 이렇게 말했을 때 그 친구가 되게 섭섭해하거나 뭐 삐죽거리거나 아니면 야, 오랜만에 듣지도 않냐? 뭐 이런 식의 반응이면은 저는 진짜 정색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적당하게 콕 찍어서 이야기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어, 사연자님께 제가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들어봤을 때 사실 이 친구는 무슨 이야기를 이렇게 다 따로따로 돌려도 결국에 그 자랑으로 <laughs> 돌아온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관계가 조금 잦다, 최근에 잦아졌다 하면 약간의 거리두기를 하시고 친구가 좀 다른 친구들한테 이렇게 살짝 말할 수 있도록 거리두기를 하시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거 안 들어줬다고 이 친구가 우정을 NO! 한다면 필요 없어요. 아, 제발 좀 닥쳐. 적당히 좀 해라. 응? 오늘 열다섯 번째 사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연 언제나 필요하시면 이 아래쪽에 있는 더보기란에 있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색연필 여러분들의 많은 사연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그럼 저는 다음 주 수요일 새로운 사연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더워졌어요. 폭염인데 여러분 조심하시고 마스크 착용하셔서 코로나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음.
구독.